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증시가 마감이 됐고요. 아, 오늘은 자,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칠일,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사이 퍼센트 급락 마감했습니다. 아, 참으로 좀 답답한 시장이죠. 어제는 뭐 그 되돌릴 것처럼 그런 식으로 강하게 말아 올렸는데 오늘은 또 하루 만에 예, 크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뭔가 아구도 잘 안 맞고 타이밍도 안 맞고, 어, 그리고 뭐 좋은 소식은 별로 없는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뭐 종합적으로, 어, 지금 시장이 상당히 어렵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증시가 좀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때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으면은 이런 일이 없는데, 이제 좀 올라갈 만 하니까 갑자기 미국장이 급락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우리나라 증시도, 어, 힘을 못 쓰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뭐 미국장이 많이 빠진 것도 뭐 있지만은 지금 사실 호재도 한 두 가지 호재가 또 나왔거든요. 예, 그런데 자, 그러한 것들은 또, 어, 부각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고, 어, 또 장중에 뭐 여러 가지 뭐 실적 관련된 이슈가 좀 있었는데, 예, 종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어제 이제 되돌리려고는 했지만, 어, 지금 다시 이제 하락이 나왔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어제 저점은 이탈을 안 한 상황이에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그래서 언제든지 상승 반전은 가능하다. 아, 이 저점을 이탈을 해야지 에, 좀 안 좋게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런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흐름이 안 나타났다. 지금 뭐 음봉 나왔다, 양봉 나왔다, 지금 매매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특히 뭐 양봉 나와가지고 이제 좋아질까 생각하고 접근하면은 다음날 바로 크게 물려버리는 자, 그런 현상이 계속해서 연출이 되니까, 어, 뭔가 주식을 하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렵죠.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오히려 하락하는 날 매수를 하시는 게 더 좋아요. 물리더라도 그게 더 덜 타격이고, 그리고 수익 날 확률이 높습니다. 예, 올라가는 날 매매하면은 반대의 흐름을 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자, 이 내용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은 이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낙폭 과대 영역에 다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진짜 찐바닥이다라고, 어, 이렇게 보려면은 기술적으로 어떤 흐름이 나와야 되냐면은, 야, 시장도 많이 빠져야 되지만은 하락 종목 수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와야 돼요. 예, 그런데 지금 하락 종목 수가 많지만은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상승 종목이 한 백 개 이하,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이백 개 이하, 아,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바닥을 논할 수는 있는데, 일단 에이디알 같은 걸 보더라도 아직은 바닥은 아닌 그런 상황이다. 미국장도 많이 흔들리고 있고, 지금 봐서는 미국 대선이, 예, 좀 마무리돼야 되지 않을까 막 싶기도 하고, 어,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많은 소식 때문에, 음, 사실 투자하는 데 있어 가지고 판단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미국장이 그 국채금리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빠졌거든요. 예, 그러면서, 어, 우리나라 이제 시장을 맞이를 했는데, 근데 문제는 그 사이에 호재가 이제 발생이 된 거예요. 장전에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너무나 좋게 나와가지고, 어, 시간 외에서 거의 십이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 예상보다 좋은 실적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칠조 원대 영업이익이 이제 나왔는데, 이 영업이익이 칠조 원이 이게 이제 삼성전자랑 별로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음 분기에는 실적이 역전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오늘 이제 삼성전자가 큰 폭으로 또 빠졌죠. 그래서 저점을 또 이탈을 했습니다. 신저가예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빠지고 있다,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네요. 단기적으로. 하, 뭐 이런 하락이 거의 나오지 않는데, 뭐 아무튼 그렇고 하이닉스는 좋은 실적을 발표했지만은 장중에 빠졌어요. 바-, 장중에 빠졌다가, 어, 다시 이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반도체 쪽도 괜찮은 소식이 있었고, 이차전지 쪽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 장 초반에는 출발이 괜찮았는데, 어, 근데 이제 다 밀렸습니다. 보시다시피 반도체도 뭐 대부분 다, 아, 급락이 나왔죠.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삼성전자 영향도, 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반도체주가 이제 뭐 어제 많이 빠진 것도 있고요.
어, 그리고 테슬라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차전지 쪽 괜찮을지 않을까 이랬는데, 예, 죄다 또 빠졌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뭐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 하이닉스에 이제 베팅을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테슬라도 뭐 마찬가지였던 거죠. 그래서 어, 어제 이제 미리 선반영해서 오른 거고, 어, 이제 소식이 나왔으니까 이제 재료가 노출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차익 실현 또 매물이 나왔다. 하루 만에. 그러니까 어제 산 사람들이 다 판 거예요. 어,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바이오, 어, 이차전지 반도체 빠지니까 어, 오늘 상대적으로 바이오주가 좀 괜찮았어요. 예, 그래서 어, 좋은 모습을 보여준 종목이 많았는데 장 막판에 시장이 좀 많이 밀리면서 어, 이쪽도 이제 상승하다 만 종목이 이제 많았는데, 예, 그나마 좀 괜찮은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나마 아, 바이오가 아, 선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바이오가 주도주다. 뭐 지금도 어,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미국의 이제 불안 요인은 이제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국채금리가 이제 급등을 하는 건데, 근데 뭐, 음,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국채금리 자체가 좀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예, 근데 어, 지금 국채금리가 이제 조금씩 빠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미국 시장에서 빠지는 건 아니지만 어, 지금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봤을 때는 어, 국채금리가 아, 좀 빠지고 있다. 아, 그래서 어, 국채금리가 빠지게 되면은 음, 뭐, 그 뭐, 괜찮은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이건 뭐 가격으로 나온 건데, 뭐, 요거는 이제 거꾸로 생각하시면 돼요. 국채금리가, 어, 여기 올라가면은, 어, 반대로, 어, 금리는 빠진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뭐, 어쨌든 지금 좀 약간의 그런, 어, 채권 시장에서, 음, 반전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뭐 내일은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요렇게 예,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어, 참 쉽지가 않은 뭐 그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미국 그 국채와 관련된 흐름을 예, 좀 어, 볼까 하는데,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이제 빠지기 시작했죠. 예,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예, 지금 시간에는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빠지면은 이제 시장이 좀 안정될 가능성도 있고, 어, 그런데 이제 미국 국채금리가 올라오는 과정에도 바이오주가 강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빠질 때 반대의 모습이 나올까 좀 뭐 글쎄요. 빠지면은 또 바이오주가 호재인데 아무튼 뭐, 어, 바이오주가 지금은, 어, 주도 섹터다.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런 좋은 소식도 있었지만은 뭐 사실 오늘 실적 발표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어, 삼성전자 이제 급락 나왔고, 또 어제 실적 발표 엉망으로 나온 엘지 이노텍은 이제 급락이 나왔고요. 자, 오늘 현대차 실적 발표했는데 실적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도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굵직한 종목들은 대부분 이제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자, 경영권 분쟁이 있는 고려아연은 이제 상한가, 어, 나머지 쪽에는 이제 움직임이 없었고, 제약바이오 쪽, 어, 괜찮은 모습 보여줬고, 화장품주도 어, 나쁘지는 않았다. 예, 그리고 항공주도 요새 조금씩 올라온다. 뭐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많이, 예, 힘든 그런 상황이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현재로서는 지금 뭐 코스피 쪽에서는 마땅히 좀 해볼 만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섹터 내에서 뭐 한 종목 뭐 이 정도. 그래서 어, 뭐 반도체 쪽은 그냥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봐야 될 것 같고, 어, 이차전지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봐야 될 것 같고, 바이오는 삼성 바이오만 봐야 될 것 같은, 자, 그런 시장이고 좀 많이 힘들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아마도 대형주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이게 뭐 계속해서 기다려도 맨날 거기서 거기고 움직임도 없고 그래서 뭐 다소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고요. 어, 그나마 이제 중소형주가 이제 괜찮은데 이쪽은 이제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이거 뭐 어떻게 매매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어, 그래서 뭐 이게 어, 국내적으로도 그렇지만 뭐 국외적으로도 안 좋은 상황이니까 뭐 이런 금투세 문제가 됐든 좀 불안 요인이 됐든, 자, 이런 것들이 좀, 어, 안정적인 흐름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그 어느 하나도 지금 해결된 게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시장이 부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봐서는 지금 바이오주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굳이 뭐, 어, 다른 쪽에서 이제 매매를 하실 분들 뭐 같은 경우에는, 어, 글쎄요. 지금 제가 봐서는 뭐 어제도 봤지만 이차전지 쪽 뭐 양호하고, 그래서 뭐 어제 많이 올랐다가 오늘 또 다시 빠지는 그런 모습인데, 예, 이차전지 쪽은 그래도 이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오늘 이런 모습을 보여주니까 뭐 아무래도, 어, 이게 확실하게 올라서는 그런 모습은 어느 정도 모멘텀이 생겼을 때, 그러니까, 어, 대선, 미국 대선 역시도 불확실성이 있거든요. 이거 아이알에이 어떻게 되는 건지, 반도체 지원법 어떻게 되는 건지, 어, 뭐 이런 노이즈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삼성전자는 여전히 안 좋지. 그래서 아마도 이제 시장의 변곡점은 미국 대선에 맞춰서 움직일 가능성이, 예, 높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미국 대선도 이제 뭐 한 이 주밖에 안 남았는데, 어, 요 이 주만 지나게 된다라면은 뭔가 흐름이 잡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전에는 바이오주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이제 얼마 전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한미사이언스 같은 경우 거의 상한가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바이오주에는, 음, 좋은 기회가, 어, 계속해서, 어, 생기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바이오주 중에서는 이제 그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눌리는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매수하기 힘드니까. 예, 그래서, 어, 이런 뭐 지아이이노베이션이나 디앤디파마텍, 뭐 큐리옥스 바이오 이런 거, 어, 주요 지지선 근처에 이렇게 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뭐 에스티팜도 뭐 백이십일 선, 어, 퓨처캠도 이십일 선. 예, 그래서, 어, 뭐 이쪽을 이게 혹시나 빠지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어, 매수를 해봄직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뭐 부담스럽지만 빠질 것 같아도 올라가고 빠질 것 같은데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바이오 쪽에 계속해서 좀 집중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다. 아, 요 말씀을 계속해서 이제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사실상 과거를 돌이켜 봤을 때 시장이 이런 흐름을 보여주면은 뭐 어떤 종목이 잘 가느냐, 사실 주도 섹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어, 주도 섹터라고 해도 정말 일부분, 예, 그래서 우리 코로나 터졌을 때, 코로나 전에도 시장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예, 코로나 터지기 직전에. <clears throat> 그때 당시만 생각을 하더라도 그때 당시 올라가는 거는 대선 테마주밖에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대선 테마주랑 그리고 뭐 대북주들, 예, 그리고 어, 뭐 일부 뭐 그냥 주도 이렇게 실적 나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들, 폴더블 폰 관련된 종목들, 뭐 그거 외에는 가는 게 전혀 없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제 시장 분위기가 그때랑 거의 뭐 별반 다르지 않는, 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주도 섹터도 몇 개 없을 가능성이 좀 높은, 예, 그런 상황이고, <clears throat> 여기저기서 테마주들 많이 생기는데 이제 그러한 종목을 하실 수밖에 없다. 아, 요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드리고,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굳이 이게 뭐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라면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안 하시면 됩니다. 괜히 해봐야, 아, 손실나는 시장이기 때문에, 에, 뭐 제가 계속해서 최근에 강조를 해드린 그런 섹터 쪽 외에는 그냥 건드리지 마세요. 예, 그래서, 어, 반도체는 뭐다 변압기랑 그리고 음, 에이아이 연관도 높은 기업들, 유리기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 원자력, 이것도 뭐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랑 연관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요쪽만 뭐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차전지도 제가 말씀드린 몇 종목 안 되는, 예, 그것들, 예, 그리고 바이오주도 어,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자주 언급을 드렸던 종목들, 어, 위주로만, 음, 계속해서 하시고, 또 테마주들이 이제 계속해서 생기고 있는데 막 올라갔다가 좀 빠지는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예, 그거 외에는 사실상 수익 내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예, 지금. 어, 그러니까, 어, 여기에 해당되는 것 중에, 예, 투자 포인트, 매수 포인트에 오는 것만 하시고, 어, 그냥 뭐 돈을 다 채울 필요는 없어요. 예, 다 채울 필요는 없고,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면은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현금 갖고 계시거나, 아니, 그래도 굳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다른 쪽 들어가지 마시고, 어, 거기에 해당되는, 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해당되는 종목을 그냥 더 사세요. 예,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어, 보여줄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시장이 너무나 답답하고 또 어렵고 뭐 어떻게 뭐 진행이 될지 참 어려운데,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을 해 드리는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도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좀 답답한데, 예, 현재 시장이 뭐 이렇다 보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예, 그런 상황이다. 아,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 빠진 것 같기는 해요. 예, 낙폭 과대 영역이어서 이제 곧 올라갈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워낙 좋다가 안 좋다가 이게 너무 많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사람이 너무 지쳐가거든요. 예, 그래서, 어, 그냥 주도 섹터 내에 그냥 엉덩이 무겁게 사셨으면 엉덩이 무겁게, 예, 기다려 주시고, 어, 오르면은 그냥 보유를 하고 계시고, 만약에 걔네들이 좀 빠졌다 그러면은, 어, 뭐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온, 오게 된다라면은 또 한번 매수를 하고 그리고 기다려 보시고, 자, 이런 게 오히려, 어, 이 시장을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꼭, 어, 좋아 보이는 종목을 사전에 분석을 해서 이 종목들이 어느 정도 빠지면 내가 매수를 하겠다라는 걸 미리 생각을 하시고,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이 되면은, 어, 그렇게 행동을 하는, 자, 그러한 전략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렇게 하기가 힘들다, 나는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숫자 칠 번 문자 주시면은, 예, 해당 종목 알려드리니까, 아, 부담 없이 숫자 칠 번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예, 예, 부담 없이 숫자 칠 번 문자 주시고, 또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전자책 저희가 만들었는데요. 이거 잘 정리를 해뒀습니다. 아, 필요하신 분들, 꼭 필요하신 분들 저희가 무료로 어, 제공해 드리니까 어, 전자책 필요하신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써서 문자 주시면은 어, 전자책 에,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